꽃다발 및 기념품 증정 있습니다. 나오셔서 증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서기 김용한 목사님 축하 케이크 준비 좀 해주세요. 먼저 축하 꽃다발.
잠깐만요. 군산노회 한정욱 목사님 가셨나요?
계십니다.
한정욱 목사님 어디 계시나요? 예, 우리 저 멀리서 군산노회 한정욱 목사님이 오셔서 축하해 주시러 일부러 오셨는데 앞에 나와서 인사 한번 드리시죠. 예. 아유, 안 가시고 자리까지 지켜주셨네요. 한번 인사드릴 때 한번 크게 한번 박수로 격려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인사 한번 드리시죠. 예.
건강하십시오. 만나서 반갑습니다.
이번 총회 일하시려고 하시는 분이시니까 기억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저기 원당 소망교회 저기 화환 들어오세요. 꽃다발 사모님도 나와주시고요. 내가 해야 되네. 제가 이게 실무했던 이게 버릇이 나오는 겁니다. <laughs> 사모님 앞으로 나오고 권사님도 꽃다발 가지고 오세요.
꽃다발 증정 있겠습니다.
제 아내입니다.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꽃다발 증정해 주세요.
예, 꽃다발 예, 그냥 가시죠. 그냥 가셔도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